회화를 중심으로 작업하고 있는 이이정은입니다. 제가 이천육 년에 철암 그리기라는 것을 처음 참가를 하게 됐는데, 그때 제가 도시인으로서 살다가 처음 느낀, 저한테는 굉장히 그곳이 자연이었어요. 어, 뭔가 보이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생경한데 저는 무엇을 거기다 그림으로 담아야 될지 모르겠고, 또 평소에 도시에서 볼 수 없던 어떤 그 느낌들이 저한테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나중에 마트 작업을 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마트에 쌓여진 물건을 이제 밖으로 갖고 나오면서 건물이 되면서 상품의 배경이 되는 하늘이란 공간이, 그 자연이 더 멋지지 않으면 앞에 있는 상품이 빛을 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아이러니했고, 그러면서 아, 이거구나. <laughs> 정말 내가 담아야 될 것은 어찌 보면 내가 좋아하는 볼거리나 그 충격들은 결국은 자연에 있구나 하면서 작업의 소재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바꾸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까 얘기 드렸던 철암 그리기라는 것 때문에 자연을 굉장히, 자연이란 거에 기본적으로 <laughs> 충격을 받고 그것을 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고, 그것을 바라보는 방식은 예전에는 지나갔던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가면서도 감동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남들은 못 보는 구석에 되게 예쁜 꽃을 누구보다 빨리 찾아내서 그것을 감동한다거나, 내가 멋진 큰 곳을 찾아가기보다는 내가 더 작아지면 되지, 이런 생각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파리처럼 작아지면 이게 얼마나 커 보일까, 그럼 이게 어떻게 느껴질까 하면서 최대한 그것에 뭔가 생기나 혹은 최대한 그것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에너지 혹은 되게 다양한 자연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을 좀 많이 느끼고 싶어서, 풍성하게 느끼고 싶어서 마인드가 좀 그렇게 계속 저는 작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물감층을 두껍게 하는 것 중에 하나는 회화를 그리지만 여기 좀 시간을 담고 싶거든요. 한 번에 그냥 그려지는 그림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가늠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흐른다는 것을 가늠할 수도 없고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그 공간이 쌓아온 어떤 시간성이 있잖아요. 그거를 최대한 백으로 저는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거기서 봤던 어떤 바람이라든지 그날의 날씨라든지 그날의 기분 같은 것을 백으로 많이, 그것을 색으로 많이 깔아주고, 처음에는 공간이 혹은 대상이 한 번에 안 들어오거든요. 막 타다타닥 눈이 막 움직이다가 나중에는 어떤 멈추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은 최대한 붓 드로잉으로 꽃을 그리거나 풀을 그리거나 혹은 잎사귀를 그리거나 밑에 돌을 그리거나 뭐 흙들을 그리거나 하는 식으로 눈이 어쨌든 갔던 것들을 위주로 조금 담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때 감동이라고 할까요? 그때 감흥을 최대한 다시 한번 재현해 보는 거죠. 그래서 아, 그때 내가 이걸 보면서 감동했지 하면은 그런 생각을 하면 자연스럽게 미소가 띄어지면서 약간 흥분하면서 저걸 어떻게 담지? <laughs> 그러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작은 볼거리들이고 사람들이 형태를 그래도 조금 반추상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사람들한테 그림을 볼 수 있는 첫 번째 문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 봤을 때 어, 이게 뭐지 했던 것들을 그걸로 인해서 주변을 이제 해석할 수 있는 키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무지개 같은 경우에 조금 의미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또 큰 게, 이전 작업을 이제 마트를 하면서 소비에 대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뭘 하든 소비한다라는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도 심각하게 생각을 하는 편인데, 상품은 소비되면 또 쓰고 또 사야 되고, 그리고 사실 모든 상품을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모두가 가질 수 있는데 모두가 가질 수 없는 건 뭘까라고 봤을 때 그게 자연 현상이었어요, 저한테. 혹은 거대한 자연이라든지. 그러면서 무지개를 보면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고, 근데 모두 다 가질 수 있으면서 동시에 모두 다 가질 수 없는 그 성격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지개를 그림으로 갖고 와서 이제 그런 무지개가 주는 어떤 생기도 있고 또 기분 좋은, 누구나, 누구나 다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담고 싶어서 무지개는 제 나름대로 이전 작업과 조금 더 연관성이 있는, <laughs> 누구에게나 주고 싶은, 누구나 내 그림을 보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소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거는 작업 방식이 wet on wet이라고 해서 이제 작업이 마르기 전에 모든 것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는 이전에도 작업을 하면서 이 모든 물리적인 상황을 다룬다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회화를, 회화다운 회화를 하겠다고 하면서 어찌 보면 인간됨, 인간성을 회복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전에는 약간 그런 사회적인 내용을 다룰 때는 굉장히 거리 있고 저는 사람인데도 어찌 보면 사람인 걸 조금 망각하는, 혹은 나는 저 사람들하고는 뭐가 다른, 뭔가 관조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처절하게 인간이고 처절하게 동물인 걸 되게 느끼고 있어요. 왜냐면은 wet on wet이기 때문에 작업을 이렇게 물감들을 다 만들어 놔요. 기본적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내가 이번에 색깔을 뭐 색깔 자체는 아니지만 색조와 뭐 명도, 채도 그런 거 다 해서 한 백이십 개 정도 색깔을 처음부터 만들어 놓고 해요. 그러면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제가 당시에 그 창작의 흐름과 맞춰서 원하는 색깔들을 작업을 하는 거죠. 물감을 한 번 만들 때마다 세 시간씩 걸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 또 하고 또 만들고 또 그림을 또 터치하고 계속 그런 작업을 반복을 하는데 물감이 마르면 안 되기 때문에 잠을 못 자게 되는 거예요. 이제 왜냐면은 이 물리적인 것들에 제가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만이 이 작업이 나오니까 굳으면 이제 붓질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제 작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 던지는 행위도 뭐 예를 들면은 밑에 눕혀서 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위에서 던지는 것도 있는데, 에너지를 담고 싶다 보니까 그냥 붓질의 어떤 힘으로 팽팽한 캔버스를 이렇게 누르는 힘이나 속도감만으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이 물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던진다거나 아니면 제가 원하는 자리에 색깔들을 이렇게 해서 놓고 이 뒤에 천으로 톡톡톡톡 해서 원하는 크기를 만든다거나 해서 제 안에 다양한 에너지를 보이는 작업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전 전시명이 살아있음에 대하여였어요. 어, 그때는 이 작업을 한 지 이제 한 오, 육 년, 칠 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때는 어, 자연이 살아있음을 담으면서 그 생기를 제가 즐기면서 어, 내가 이걸 그리니까 더 살아있는 것 같고 정말 이게 느껴지는데 하면서 작업을 했다면, 지금은 자연을 그리고는 있지만 어느 순간 제가 나는 인간이긴 하지만 난 자연이구나. 내가 자연이네. 자연이 멀리 있지 않네를 회화를 통해서 느낀 것 같아요. 회화를 하다 보면 이제 신체를 많이 쓰게 되잖아요. 제 방식이 또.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저 풀들의 몸짓, 사실 바람이 불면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어찌 보면 제가 붓질을 하나 할 때도 그런 비슷한 붓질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자연이네. 그래서 그런 자연을 어찌 보면 보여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저 자체로 또. 앞으로 새롭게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은 아직은 사실 제가 자연에 정말 좋은 자연을 아직은 다 못 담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절반 정도는 이전에 못 해본 어떤 공간 혹은 장소에 가서 그 작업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조금 더 그냥 저 자체에 집중을 하고 싶어요. 정말 내가 자연으로서 나는 어떤 색깔 감각을 갖고 있고, 나는 어떤 것을 좋아하고, 나는 어떤 것에 반응하는지에 더 그런 저 자신을 자연을 대상으로 보면서 조금 더 작업을 하고 싶어요. 그러다 보면 아마도 요거보단 조금 더 추상적으로 변하지 않을까 해서 그 두 가지를 놓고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사이를 좀 즐기고 싶은 것 같아요.